일로와, 나 어저께 있었던 아이지. 일로와. 일로 와봐. 제 다리가 이상해. 정말 이상해.
긁어서 긁어주니까 아우 아프지.
그래도 잘 참는다, 야. 응?
이건 녹는 실이니까 놔둬 그냥.
응, 알았죠.
버리지 마.
막 이상한 냄새가 나지? 막 좋은 냄새가 나지? 응. 막 처음 맡아보는 냄새가 나지? <laughs> 캣닙가루라는 거야, 캣닙가루. 아이고, 막 냄새가 나요. 막 좋은 냄새가 나요. 막 냄새가 나지? 여기 들어갔어요. 잘했어, 잘했어. 갑이 여기 들어갔었어요. 이런 데도 있어요. 신기하지? 거기 들어가 있었어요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엄마 갑이 없어졌는 줄 알고 놀랬네. 밥 먹자, 가봐.
자, 그러니까 자녀들도 더 이상은 안 된다면 금전 지원을 끊는 거죠. 이제 아버지가 법원으로 아들은 매달 30만 원씩 10만 원을 자식들이 나에게 줘야 된다라고 법원에 또 청구를 했고요. 이게 이 자녀들은 기가 막힐 거 아니겠습니까?
응? 우리 갑이는 잘못한 거 없다. 약 먹고 그러면 낫는다 그랬어. 괜찮아, 가봐. 괜찮아. 괜찮아, 우리 갑이. 약 잘 먹고 그러면 낫는다 그랬다. 아직도 붙어있네. 에휴.
아휴, 이거. 아휴, 진짜 미치겠네. 괜찮아, 가봐. 불편하겠다. 약 먹고 빨리 낫자. 약 먹고 빨리 낫으면 돼. 어휴, 밥 먹고 있어. 내 화장실을 가봐. 엄마가 여기 너네들을 너를 내줄 수가 없는 게 화장실을 같이 쓰면 안 된대. 그래서 당분간 살짝 다시 감금 났을 때까지만. 미안해. 우리 약 먹고 어여 낫자. 가봐. 당분간은 여기서 화장실 단독으로 써야 된다. 엄마가 내보내주지 못해서 미안한데 가비 몸에서 이상한 게 나왔죠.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. 저 엄마가 그거 다 났을 때까지는 할 수 없어. 아까 엄마 깜짝 놀랐잖아. 가비 몸에서 그냥 <gasps> 깜짝 놀랐어. 이것도 발라고 또. 안 돼, 이거는 핥으면 안 돼. 좀 있으면 이제 내 카라 다시 해야 돼. 이거 말르면. 똥꼬에서 <gasps> 엄청난 게 많이 나왔어. 진짜 그림을 그려서 설명할 수도 없고. 응? 내가 엄마가 진짜 두부국수를 먹었는 줄 알았어. 너가 두부국수를. 응? 너 애기 때 껌 먹었는 줄 알았어? 껌. 어떻게 그 조그만 몸에서 그냥 <gasps> 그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어. 엄마가 그거 보고 가둬갖고 기분 나빴지? 근데 가둬야 돼. <laughs> 화장실 같이 쓰면 안 된대. 어저께 하루 나와서 자니까 좋았어? 응? 너 오랜만에 장운동 돼갖고 그게 응? 뱃속에서 나왔는가 봐. 근데 아직도 한참 더 나와야 돼. 내가 보기엔 너 지금. 내가 보기에는 한참 더 나와야 돼. 너 뭐 먹고 살았니 도대체 길거리에서? 뭐 먹고 다녔어? 배고파갖고 막 이것저것 잡아먹었어? 조금 해갖고 뭐 사냥이라도 할 수 있었어? 응? 아휴, 조그만 게 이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이고, 아이고, 지지지지지지. 이거 먹자. 쭈루 먹자. 쭈루 먹어요. 쭈루를 먹어요. 쭈루를 먹어요. 약 먹었으니까 쭈루 먹읍시다. 그치요? 입가심으로 쭈루. 이게 이상하게 튀어나왔다 했어. 안에 얼마나 더 있는 거야 도대체. 아우, 나 진짜. 봐. <laughs> 미안해. 다시 갇혔어. 화장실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 화장실. 약 다 먹고 다시 나오자. 아니면 이따가 엄마랑 같이 가서 자고 화장실 엄마 방으로 옮겨와서 엄마랑 같이 자자. 여기서는 같이 안 돼. 여기서 너 풀어주면, 너 여기 화장실 쓰면 다른 애들 안 돼. 가봐. 불편해도 참아. 뱃속에 있는 나쁜 놈들 좀 없애고. 응? 뱃속에 아주 종류별로 있어. 너가 지금. 알겠지? 미안해. 가봐. 조금 불편해도 참아라. 좀 참자. 우리 가비 착하지? 뱃속에 나쁜 벌레들 없앤 다음에 다시 나오자. 이거 먹고. 어휴. 어휴, 먹어.